성한바다로 저희를 축복해 주시는 힘이 천리받으셔서 아름다운 오름과 돌과 숲으로 저주를 전자내시는 힘이 천리받으셔서 오직 방향과 파도와 액상과 힘을 겪으셔서 기자내지 않고 인도의 삶을 위협도 저희 조상들을 다시 일평해 주시고 주가 지난 세월의 고통을 뒤풀어 운하나 참된 평화의 성이 되게 하여 하어 주소서 이제 참된 평화를 이루기 위하여 저희가, 저희가 물질적인 탐욕으로부터 자유롭게 해 주셔서. 하여 주소서 눈 앞에 이익을 추구하며 개발의 도구가 되요 주님께서 은혜롭게 내려주신 자연을 무분별하게 파괴하고 새소하는우물을 범하지 않게 하소서 군사력이 결코 이 땅의 평화를 지켜주는 보증이 될수 없음을 깨닫게 해 주소서. 사회 장악자는 모두 타인에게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인간들이 만든 무기와 힘에 의존하기보다 주님의 자비와 권능에 의지하게 하여 주소서. 주님께서 선수 민족들 사이에 재판관이 되시고. 수많은 백성들 사이에 심판관이 되어 주소서, 그러면 저희가 철을 쳐서 도시를 만들고, 창을 쳐서 낫을 만들리이다. 주님, 이 제주가 세상에 참된 평화를 실현하는 낙원이 되게 하여 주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